선생님은 여기 가막가에 있었던 출령회에 여기 계시는 요 분이시고요. 그래서 동경 YMCA 건립과 말하자면은 유지하는 데 가장 큰 역할을 하셨던 그런 총무님이시고요. 이 동경 YM 이 지금 박사가 돼서 왔다가 우리 신민회 사건, 1905년에 신민회 사건을 일으키면서, 왜냐하면 이때 YMCA 총무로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YMCA를 결성을 하고 지방에 학교들한테 이 민족의 혼을 심어주고 복음을 전하고 하니까 놀란 거예요. 큰일 났다, 이 총독부가 생각할 때. 그래서 누구를 붙잡아 갔냐면 첫 번째가 우리
윤치호?
윤치호 선생님을 붙잡아 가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 차례는 이승만이었거든요. 그래서 큰일 났다, 이제 이승만이 또 감옥에 갇히게 됐구나 해가지고 그 세계 YMCA에서 일본의 압력을 퍼붓습니다. 그게 세계적인 조직이 돼가지고 너네 이런 식으로 박해하면은 너네 안 좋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때 미니아폴리스에서 열리는 감리교 평신도 대회가 있었는데 한인 대표로 이제 빼돌립니다. 빼돌려가지고 이승만이 그때 이제 다시금 1912년에 미국으로 이제 진짜 그거야말로 30년 망명을 가게 되는 건데, 그때 일본에 들려가지고 일본에서 다시 하와이로 갈 때 그때 일주일을 머물렀을 때 일본의 <laughs> YMCA, 한인 YMCA를 완성시키는 거예요. 만들고 이 한인 YMCA가 말하자면 수십 년 동안 이승만이 무슨 일을 하나, 뭐라고 발표를 하나 듣다가 나중에 이제 일어나야 된다라고 얘기했을 때 1919년 2월 8일에 먼저 동경 독립선언을 일으키게 되는 거고요. 여기에 이제 우리 12년에 미니아폴리스 참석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쭉 나와서 뉴욕 실버베이에서 이런 분들하고 같이 있게 됐던 그런 얘기인데, 이 미니아폴리스의 YMCA 그때 대회에 갔더니 무슨 얘기를 하냐 하면, 감리교를, 이 조선 감리교를 중국 감리교 속에다가 같이 넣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그때 펄펄 뛰고 무슨 얘기냐. 우리는 이 독립할 수 있고 우리 자주권이 있고 자치권이 있다. 절대로 이 이 한국 지구를 이 중국에 넣으면 안 된다. 그거를 아주 강력하게 이야기했다는 그 얘기도 있고, 이때 우리 왜 독립가 지난번에 불렀던 거 있지 않습니까? 그때 독립가를 8절까지 불렀던 거, 이승만이 바로 이제 각각 나와서 자신 나라의 뭐 국가를 부르는 시간에 그때 대한민국 만세라고 그때 불렀던 그때가 바로 이때입니다. 한국교회 핍박은 그 뒤에 이제 1913년에 쓰신 것이죠. 한국교회 핍박을. 이 책도 뭐 지금 번역이 잘 돼 있어가지고 이 책은 백오인 사건의 실상 내막도 공개하면서 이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 이 책에서 기독교 국가건설론을 다시금 이제 명확하게 말씀하시는데, 교회는 민족과 하나가 되는 동일화의 과정을 지금 조선에서는 거치고 있다. 교회가. 그러니까 조선의 그 민족과 교회가 하나가 됐다. Identification이 됐다. 그래서 교회나 기독교인들이 정부나 민족단체의 기능을 수행함으로써 이 교회를 통해서 국가를 형성한다. 그러니까 네이션 빌딩을 이 교회로서 한다라는 거를 강력하게 주장을 하십니다. 그래서 일본은 왜 이 조선의 교회를 두려워하느냐? 교회는 한국인들이 자유롭게 모일 수 있는 그런 유일한 장소이다. 그 다음에 교회의 활동력, 이 교회는 활동력으로 가득하다. 곧 죽는 데서 다시금 살아나가는, 사는 예수교의 오묘한 이치가 이 교회에 있기 때문이다. 또 세 번째, 교회는 합심하는 능력이 있다. 신앙의 단결력이 있다. 네 번째, 교회에서는 국민 보건을 선도한다. 마약, 도박, 술, 담배 등이 교회를 통해서 다 추방되고 있다. 교회가 청년들을 다섯 번째 교육한다. 교회에서 우상숭배를 거부하고 일본의 신도와 신사참배를 배척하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 선교사들의 도덕적인 영향력이 뛰어나다. 가장 강조한 것이 여덟 번째인데요. 이 기독교에는 혁명사상의 전파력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기독교에는 혁명사상. 근데 그게 뭐냐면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예수님의 가르침이 곧 혁명사상이다. 그래서 이 한국교회 핍박을 통해 가지고 이 일본의 핍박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한국인들로 하여금 동양의 첫 기독교 국가를 만드시려는 섭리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동양의 첫 기독교 국가, 이 한국을 통해서 동양에 있는 수많은 나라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시죠.
여기 한인중앙학원 1913년에 컴파운드 스쿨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이때는 이때부터 여기 보면은 여학생들이 보이게 되죠. 근데 이때 요거를 하기 전에 이승만 박사가 그 미국에 있는 5개 섬을 전부 여행을 많이 하는데 가서 봤더니 버려졌던 그 소녀들이 그렇게 많았다는 거예요. 그것도 그러니까 뭐 내리교회 사람들이 그러진 않았겠죠. 또 묻어왔던 한국인 아버지들이 딸내미를 팔아먹은 거예요. 팔아먹고 얘네가 뭐 한국말도 제대로 못, 조선말도 잘 못하고 그 다음에 영어도 교육을 못 받으니까 그렇게 제대로 못하고 그 애들을 다 설득을 해가지고 데리고 와서 기숙학교를 만들어서 처음으로 남녀공학을 만든, 그래서 곧 교육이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다. 이승만 대통령의 그 행적을 여러 가지를 보면은 이제 미움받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한인 기독학원으로 발전하고 그러는데, 그러다 보니까 미국인 감리사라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목사님보다 이제 감리사가, 야, 한국인 교육만 하면 어떡해? 여기는 일본 사람도 있고 중국 사람도 있고 하와이 본토 사람들도 있는데 다 섞어서 해. 그렇게 이제 명령을 내리게 되니까 안 된다. 우리 교육은 분명히 한인들을 위한 교육이어야 되고 한인 지도자를 만드는 교육인데 하와이 토인을 만들 교육을 나는 여기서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부딪힙니다. 결국 그 교회를 뛰쳐나와요. 여기를 뛰쳐나오게 되고 그러고서 새로 만든 게 우리 여기 이 교회입니다. 예, 한인 기독교회. 그래가지고 어디가 가장 큰 피해를 보냐 하면, 미국에 지금 가면 그 하와이 연합 감리교회가 있거든요. 내리교회가 가가지고 처음으로 만들었던 그 교회가 교인이 다 빠져나가가지고 아주 그때 그 교회가 아주 힘들어지게 되는, 그러다 보니까 갈등 상황이 자꾸 발생을 하게 되는데, 어쨌든 독립교단으로 이 교회를 만들게 되죠. 근데 요번에 이제 뭐 소식 들으신 분은 알겠지만 이 교회에 지금 현재 있는 분들이 완전 좌파들로 가득 차가지고 여기 있는 그 이승만 대통령의 이 동상도 여기 있는데 동상이 뭐 지금 똥도 맞고 뭐 갈라지고 했는데 그거 하나도 안 하고 고쳐주겠다고 그래도 안 하고, 그 다음에 거기 조그맣게 제가 방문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아주 조그만 박물관 같은 게 있었는데 그걸 완전히 다 창고로 만들어 버렸어요, 이 사람들이. 네, 그래서 참 너무 안타깝고 그 사람들은 자기가 옳은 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안타까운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거는 1918년에 이 교회가 창립이 됐습니다. 연합감리교회는 1904년일 거예요.
그때 저기 가가지고.
가가지고.
예, 가면
그 1903년 1월에 이제 다 모아갖고 한 1년 만에.
예, 가가지고 가면서 하루도 빠지지 않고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렸대요.
1904년도요?
여기 1918년도 이거는
그전에 감리교회는 몇 년도에?
1904년도 저기 연합감리교회.
그때는 누가 지은 거죠?
예?
그때는 누가 처음에 간 거죠, 그게?
그 당시에 내리감리교회 사람들이 예, 가가지고 이미 갔었을 때 우리
아,
1904년도가 독립정신이 쓰여진 해네.
민 목사님이
음,
민찬호 목사님,
아, 민찬호 목사님이요?
예, 민찬호 목사님도 거기에 있었고요.
아,
예, 근데 그분들 말고 다른 분이에요.
<laughs> 그쵸. 그 전이죠.
예, 예, 예,
1919는 1919에서 임시정부 승인해달라고 편지 올렸던 민찬호
네,
괜찮아.
목사님.
예,
맨 마지막에 기도로 마친.
우리 그 하와이 연합 감리교회, 한인 감리교회 역사는 지금도 들어가면 한글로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그때 말하자면 처음으로 내리감리교회 교인들이 가가지고 가기 전에 파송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그 거의 한 달가량 하와이를 건너가면서 매일 예배를 드리고 거기 가서 또 예배를 드리고 처음 세운 게 연합감리교회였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